자, 여기 가면 어? 이 포탈은 뭐지? 으아! 빨려 들어간다! 살려주세요!
Dash.
<laughs>
빙.
수리.
수리를 시작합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수리를 시작합니다.
수리 시작.
수리를 시작합니다.
수리 수리 마.
윙윙윙.
짜빠짝!
몬스터!
어쨌든 첫 번째 퀘스트.
다시 수리를 시작합니다. 윙윙윙.
아, 뭐야? <laughs>
등장!
뭐야? 얘.
야, 여기 무슨 일이야? 여기 무슨 일이야?
야, 리더, 리더야, 리더야.
아, 지로다!
다 사실 환상이었어. 환상이었다. 에따 환상이다. 어? 난 자가수리가 가능하다고.
수리 또 시작할까?
자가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난 자가수리가 가능하다고. 수리수리 마수리. 오케이. 분리 비김 밍. 아, 뭐야? 어, 너무 어? 어, 여기가 어디야? 넌 누구야? 아, 여기가 너네 다시 환상이었다.
자기방이
자가수리.
태초에 거비님이
자가수리.
수리 다시 시작합니다.
아니, 자가수리.
와우.
윙, 자가수리. 자가수리 수리 마수리.
둥둥 두두두두 두 두두두두 두 두두두두 두 두두두두 두 두두두두
너 설마 너 나를 배신, 우리를 배신했어. 너 저리 가.
두두두 두두두두 두
에헤.
장대방이 평망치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특별한 소스, 특별한 소스, 특별한 소스, 평망치 두 대.
아! 또 환상통이었다. 으, 뭐야, 환상통인데 왜 이렇게 아파? 오잉. 얘는 환상을 일으키는 애다. 함정 설치. 폭발! 뻥! 두 번! 50번째 보스! 잠깐만, 50번째 보스요?
1972년 후.
왜, 와!
윙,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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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어디, 자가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 이 눈알 두 개가 없앨 수 있다고? 아, 잠깐만. 위띵, 띵. 안 돼! 그것만 어허허허, 내 밭이 어떠냐? 너리 여기 안에다 넣어버리겠다. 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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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283년째 보스가 나타났다. 일기. 플레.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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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살려주세요! 아우, 넌 나가! 살려주세요! 아! 자가수리! 어?
Fire in the house! Fire in the house!
아, 수리하고 있잖아, 임마!
Fire in the house! Fire in the house! Fire in the house! Fire in the house! Fire!
으. 오케이, nice. 어? Brick 한 개. 이걸로 해야겠다.
호요.
1972억 번째 몬스터.
뿅. 뿅. The end.
The end.
Good ending. 좋은 엔딩. 어, 잠깐만. 좋은 엔딩.
너 무슨 일이야? 너 무슨 일이냐?
살려주세요!
난 토끼 오브 톱이야. Happy ending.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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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뚜뚜뚜뚜뚜뚜.
끝.
뿌바.